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파일에 분산되어 작성된 월별 매출액을 하나로 통합해 피벗 테이블을 작성한 후 합계에 대한 구성비, 누계 비율, 판매 순위를 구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여러 파일에 분산된 월별 매출액을 파워 쿼리를 활용해 하나로 모으는 방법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준비된 데이터는 1월에서 11월까지 매출 내역이거든요. 데이터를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판매일에서 판매 금액까지 총 8개로 구성된 필드의 테이블이죠. 그럼 11개의 파일을 파워 쿼리로 연결해서 데이터를 변환 작업을 거친 다음 피벗 테이블을 만들고, 피벗 테이블을 만든 다음 12월 매출 내역을 해당 폴더로 추가해서 자동으로 피벗 테이블이 업데이트되는 과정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탭을 선택하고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 그룹에서 데이터 가져오기 파일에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매출 내역이라고 하는 준비된 폴더에서 11개의 파일을 가져올 거거든요. 그래서 폴더에서를 선택합니다. 그럼 준비된 매출 내역 폴더를 선택하고 열기를 누릅니다. 실제 가지고 오려는 정보가 콘텐츠라고 하는 정보에 있거든요. 데이터 변환을 눌러 파워쿼리 편집기를 실행합니다. 컨텐츠 필드만 남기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다른 열 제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파일 병합을 누릅니다. 샘플 파일로 10월 파일을 보여주는데 선택하면 오른쪽에 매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1월에서 11월까지 모두 가져올 거기 때문에 매개 변수 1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랬더니 1월에서 11월까지 테이블이 모두 가져와졌죠. 여기서 데이터 필드가 실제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테이블 정보가 있는 필드니까 해당 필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필요 없는 다른 열들은 모두 제거합니다. 그리고 확장 버튼을 눌러 8개의 필드로 구성된 테이블들을 모두 가져옵니다. 한 번씩 많은 양의 데이터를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불러왔을 때 로드에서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column 2개밖에 안 보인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추가 로드를 누르면 됩니다. 자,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파워 쿼리의 4가지 작업의 단계에서 연결 작업을 했고요. 두 번째가 변환 작업입니다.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할 거니까 홈탭에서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을 선택합니다. 그랬더니 지금 판매일, 매장명, 필드명이 머리글로 사용되었죠. 스크롤바를 내려보면 빈 행이 포함되어 있고 판매 개월이 변경될 때 머리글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판매일 필드의 필터 버튼을 눌러 널의 체크를 해제하고 스크롤바를 맨 아래로 내려 판매일의 체크 표시를 해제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빈행과 반복되는 머리글이 제거되었죠. 그리고 이 변환 단계에서 잘못된 필드의 형식도 모두 변경해 줘야 하는데요. 여기 판매일을 보면 형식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죠. 이 상태로 그대로 피벗 테이블을 만들면 피벗 테이블에서 날짜로 인식하지 못해서 월별로 그룹화해서 판매 금액의 합계를 나타내는 피벗 테이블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판매일의 형식을 날짜로 변경해 줍니다. 이 모든 작업들을 파워쿼리 편집기에서 작업을 해둬야 합니다. 매장명, 분류, 제품명은 텍스트 형식이니까 그대로 두고 수량, 가격, 판매 금액도 아직 형식이 정해지지 않았죠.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눌러 여러 개의 열을 선택했을 때는 여기 아이콘을 눌러 형식을 변경하는 것이 아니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형식 변경, 데이터 형식을 변경해주면 됩니다. 할인율은 백분율로 변경하겠습니다. 현재 모든 작업들은 적용 단계에 기록되고 작업을 취소할 때에는 X를 눌러 작업의 단계를 취소하면 됩니다. 그럼 변환 작업이 모두 끝났고요. 파워쿼리 네 가지 단계의 세 번째가 병합인데 현재 작업에서는 병합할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네 번째 단계로 로드 작업을 바로 합니다. 홈탭, 닫기 및 로드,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를 선택합니다. 그럼 데이터 가져오기 대화상자가 실행되고 데이터를 표시할 방법을 선택하는 네 가지 방법을 보여주죠. 연결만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필요할 때 피벗 테이블 보고서도 만들 수 있고 워크시트의 표로도 바로 로드할 수 있으니까 연결만 만들기가 편리하죠. 그래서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오른쪽 쿼리 및 연결 창을 보면 매출 내역이라는 연결 전용의 쿼리가 표시되어 있죠. 그러면 이 쿼리를 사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만들 위치를 먼저 선택해 두고 삽입 탭을 눌러 피벗 테이블 외부 데이터 원본에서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연결로 만들어둔 쿼리를 피벗 테이블로 작성할 때에는 바로 피벗 테이블 메뉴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피벗 테이블 글자 메뉴를 눌러 외부 데이터 원본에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연결 선택을 누르고 매출 내역 쿼리를 선택한 다음 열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피벗 테이블을 배치할 위치를 미리 선택했기 때문에 현재 상태를 그대로 두고 확인을 누릅니다. 피벗 테이블을 만들 준비가 되었죠? 오른쪽 피벗 테이블 필드 창을 보면 필드 순서가 테이블의 필드 순서와 좀 다르게 되어 있죠. 물론 이 상태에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도 되는데 여기 도구를 눌러 데이터 원본 순서로 정렬을 누르면 원본 테이블의 필드 순서대로 정렬이 됩니다. 그럼 판매일에 체크 표시를 합니다. 그랬더니 자동으로 행 영역에 판매일이 추가되었죠. 그리고 자동으로 그룹화 되는데 플러스를 누르면 지금과 같이 계층 단계로 표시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개월만 표시되면 되기 때문에 행 영역에서 개월만 남기고 나머지 필드는 제거합니다. 선택해서 필드 제거를 누르면 지금처럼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행 영역에서 바깥쪽으로 드래그를 하면 필드가 제거되죠. 매장명은 열 영역으로 추가하겠습니다. 열 영역으로 추가하려면 직접 드래그를 해서 필드를 추가해야 하거든요. 판매 금액은 파워쿼리 창에서 정수로 형식을 변경해뒀던 숫자 필드죠. 체크하면 값 영역에 자동으로 추가됩니다. 그랬더니 월별, 매장별, 판매 금액의 합계를 나타내는 피벗 테이블이 완성되었네요. 그럼 판매 금액 범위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쉼표 스타일을 적용해 단위를 읽기 쉽게 변경해 둡니다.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작성된 상태에서 12월 매출 내역의 파일을 폴더에 추가를 했거든요. 피벗 테이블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새로 고침을 하면 12월 내역이 빠르게 추가되었죠. 그럼 이렇게 작성한 피벗 테이블에 각각 매장별 총 합계에 해당하는 월별 구성비를 나타내 보겠습니다. 현재 작성해둔 피벗 테이블은 그대로 두고 복사를 한 다음 바로 옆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값 표시 형식에서 열 합계 비율을 선택하면 월별 구성비를 나타내는 피벗 테이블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월별로 각 매장별 구성비를 확인하고 싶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값 표시 형식 행 합계 비율을 선택하면 각 월별 총 합계에서 매장별 구성비를 구하는 피벗 테이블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방금과 같이 값 표시 형식에서 행 합계 비율, 열 합계 비율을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것을 취소하려면 계산 없음 선택하면 값 표시 형식이 취소가 되었죠. 이번에는 전체 총 합계에 대한 월별, 매장별 구성비를 나타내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값 표시 형식 총 합계 비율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랬더니 1월에 광명점의 매출액이 총 매출액의 구성비가 1.31%에 해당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시 피벗 테이블을 복사하고 붙여넣겠습니다. 이번에는 월별 판매 금액의 합계만 나타내는 피벗 테이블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이때 오른쪽에 피벗 테이블 필드 창이 사라지고 없죠. 아까 제가 창을 닫은 상태거든요. 다시 나타내려면 피벗 테이블 분석 탭을 누르고 필드 목록을 선택하면 피벗 테이블 필드 창이 다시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매장명의 체크를 해제하면 월별 판매 금액만 나타내는 피벗 테이블로 변경되었죠. 현재 판매 금액은 그대로 두고 바로 옆에 필드를 하나 추가해서 1월에서 12월까지 누계를 나타내서 보고 싶거든요. 그러면 판매 금액 필드를 값 영역으로 한 번 더 추가를 하면 판매 금액 필드 옆에 판매 금액 2가 하나 추가되었죠. 이 판매 금액 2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값 표시 형식 누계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1월에서 12월까지 누계가 표시되었죠. 다시 판매 금액 필드를 값 영역으로 한 번 더 추가합니다. 이번에는 누계가 아니라 누계 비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누계가 아닌 누계 비율이 표시되었죠.
여기 필드명은 누계로 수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누계 비율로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지금처럼 피벗 테이블을 작성하고도 값 표시 형식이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해서 다양한 결과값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파일에 분산된 월별 매출액을 통합해 피벗 테이블로 분석하고 다양한 값으로 표시하는 방법을 학습했습니다. 업무에 꼭 적용해 보세요. 다양한 분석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